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저번에 인기가 아주 많았던 게임, 바로 camping 게임 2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바로 게스트가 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카이스님! 예! 오늘은 카이스님과 함께 캠핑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카이스님이 bulk up을 했나봐요. 아주 근육 빵빵맨 런닝 셔츠를 <laughs> 입고 있는데 운동을 많이 했나봐요. 예! 자, 일단은 여기에 친구들이 아주 많은데 보트를 타자! 얘들아, 보트 왔다! 와, 나 첫 번째로 탔어! 오, 카이스님이 두 번째 자리에 두 번째로 탔어요. 얘들아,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보트를 타고 캠핑을 하러 가자고. 예! <laughs> 아니, 요새는 이런 스토리 게임이 인기가 굉장히 많나 봐요. 이게 2까지 나온 걸 보면은 와, 친구들이 아주 재밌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했고요. 테라파크. 뭐야, 도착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가 바로 캠핑장인 것 같은데, 와, 이 친구 누구야? 여기는 테라파크야. 나는 데니얼이지. 자, 여기 캠핑 가이드는 내가 해줄게. 그러면 여기에서 여행을 빨리 시작해볼까? 여기에는 뭐야? 바닥에 유용한 아이템들이 떨어져 있대요. 유용한 아이템? 저거 뭐야? 길 건너편에 뭔가가 있어. 아니, 근데 다리를 건널 수가 없잖아. 안 돼! 다리 건너고 싶어. 저쪽 나무 밑에 뭔가 희한한 게, 곰돌이다. 저거 삑삑이 곰돌이에요, 여러분. 오! 여기가 바로 campsite. 여기가 바로 캠핑장이라고. 오, 그래? 우리 오늘 여기서 자야 하는 거야? 그 다음 지역으로 안내를 해주겠대. 이번엔 어떤 장소일까? 아니, 이 친구 뭐야? 아니, 이 친구 완전 핸섬 가이잖아. 얼굴이 완전 코딱지만 해요. 아니, 로블록스에도 이렇게 핸섬 가이가 있었나? <laughs> 자, 얘들아, 빨리 가자. 예! 다음 장소는 어딜까? 자, 일단은 가보자. 여기 캐빈이라고 써져 있어. 오두막? 오두막이래. 여기에서 오늘 잘 거라고? 아, 저기는 캠프파이어 하는 곳이고 여기는 잠자는 곳인가 봐. 여기 오두막. 오, 침대가 2층 침대야. 여기에서 두 명씩 자야겠다. 여기서 나 자고, 여기 위에는 카이스님이 자고, 여기 나머지는 나머지 친구들이 자면 되겠다. 얘들아, 너네 또 어디 가는 거야? 아까 그 데니얼 어디 갔어? 데니얼 또 여기 갔네? 데니얼! 뭐야? 그 삑삑이 인형 너가 가져갔어? 아니, 카이스님이 삑삑이 인형이랑 뭐야, 핫도그 <laughs> 그거 다 어디서 얻은 거야? 나 그거 못 줘, 나한테 하나? 나 그 삑삑이 인형 가지고 싶다. 삑삑! 데니얼 간다! 우리 가자. 가자, 우리 데니얼 쫓아가야 돼.
여기는 뭐야? 뭐야? 거울이다. 거울이야. 여기는 화장실이야. 여기는 화장실이래요, 여러분. 아, 쉬가 마려울 때는 여기로 들어와가지고 똑똑똑 아무도 안 계세요. 물어본 다음에, 여기 위로 보면 안 되겠지? <laughs> 그러면 친구가 깜짝 놀, 뭐야? 갑자기 정전이 됐어. 뭐지? 헉! 이게 뭐야? 잘못 봤나? 이게 뭐야? 아니, 데니얼이, 얘들아 미안. 여기에 지금 문제가 생긴 것 같아. 아니, 발전기가 금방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나 봐요. 아니, 뭐지? 일단 숲속에서 뭔가를 찾으라고 하는데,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근육 빡빡맨! 우리 이제 뭐 하면 돼, 여기서? 여기서 뭔가를 찾으라고 한 것 같은데, 카이스님이 지금 뭔가를 찾으러 가는 건지 아니면은 어디를 가는 건지 다리를 건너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왔던 그 캠핑장이잖아. 안 돼! 여기 내 자리야! <laughs> 아, 내가 카이스님 옆에 앉으려고 했더니 이 핑크 친구가 가운데 앉아버렸어. 아니야, 사이좋게 다 같이 앉아서 놀면 돼. 자리 났다. 여기 내가 앉아야지. 여기서, 뭐야? 깜깜해진다. 응? 밤이 됐어요, 여러분. 아니, 불이 붙여져 있잖아. 얘들아, 이 불 누가 붙인 거니? Oh, no! 얘들아, 이 불 누가 붙인 거야? 그리고 우리 왜 이렇게 사람이 적어졌어? 왜 우리 5명밖에 없어졌어, 이제? 아닌가? 다른 친구들은, 뭐? 달리라고? 왜 달려야 해? 일단은 달리라고 하니까 달려볼까? 뭐야? Why? 왜 달려야 해? 라고 친구가 물어보는데? 카이스님. 카이스님? <laughs> 설마 우리를, 낚시, 뭐야? 저거 뭐야? 얘들아, 저거 뭐야? 저거 소우 아니야, 소우? 얘들아, 달려! 이상한 괴물이 쫓아오고 있다고! 아니, 저거 뭐야, 저거? 여러분, 보여요? 헐! 입에서 피가 흐르고 있어. 얘들아, 빨리 도망쳐야 될 것 같아. 그 살인마를 피해서 도망쳐서 우리 나머지 친구들이 있는 저곳으로 가야 합니다. 나는 알아. 얘들아, 우린 도망쳐야 해. 어떡해. 얘들아. 저기 뒤에 뭔가 오고 도망쳐! 도망치라고!
나 피 달았어. 친구야! 친구야! 힘내! 얘들아, 도와줘! 도착했어! 도착했어! 근데 나 피가 조금 달았어. 얘들아, 빨리! 오두막 안으로 들어가! 그가 올 거라고! 들어왔어. 뭐야. 얘들아, 무섭다이. 무섭다고. 다 들어왔니? 다 들어왔어. 문이 닫혔어. 얘들아, 문 닫혔어! 우와! 아, 뭐야. 창문에 금방 아까 봤던 그 살인마가 얼굴을 빼꼼 이렇게 쳐다보고 갔어. 내 생각엔 그가 간 것 같아. 확실해, 친구야? 누구야? 아까 그 남자는 누구냐고. 응애, 응애. <laughs> 모르겠어. 근데 우리의 텐트는 습격을 받았다고. 근데 데니얼은 어디에 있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데니얼이 어디 갔냐고. 그가 아까 전에 말했잖아. 화장실을 사용하라고. 설마 그래서 데니얼이 화장실에 있다는 거? 아니면 그 살인마가 데니얼? 말도 안 돼. 똥 싸러 감. 아니, 카이스님 <laughs> 자꾸 옆에서 <laughs> 이상한 말을 해. <laughs> 응애, 응애 이러질 않나. 갑자기 똥 싸러 갔다고 하질 않나. 뭐야. 문이 흔들려. Hey, hey guys. 얘들아 괜찮아? 데니얼이다. 내가 비명소리를 듣고 왔어. 아니, 이 데니얼 자식 뭔가 수상하단 말이지? 우리는 습격을 받았다고. 누군가가 여기로 왔어. 아, 정말 끔찍해. 얘들아, 진정해. 진정하라고. 무서워하면 할수록 더 무서워지는 법이야. 아무래도 여기에서 너네는 잠이 필요한 것 같아. 너네가 피곤해서 지금 헛것을 본 건 아닐까? 아니, 데니얼이 너 못 봤잖아. 너가 못 봤는데 우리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가 그 살인마한테 당하면은 괜찮아? 밤이 지났다. 뭐야, 밤이 지났어. 그를 찾아보자. 그래, 얘들아. 아까 우리 그 살인마인지 뭐식인지 그 남자를, 뭐야, 데니얼이다. 얘들아, 안녕. 좋은 아침. 우리 오늘은 하이킹을 하러 갈 거야. 등산하러 간다고? 예? 파인우드 트레일을 완료한 사람은 보상이 쥐어질 거야. 어? 따라와. 카이스님이 길을 아나 봐요. 여기 산을 타야지 뭔가 보상을 준다고. 여기 길이 있네. 빠꾸루다, 빠꾸루. 꿀럭, 행운을 빌어.
얘들아, 요것인가 봐. 뭐야, 빠꾸루다. 빠꾸루. 애들이 같이 뛰어가지고 뭔가 헷갈립니다, 여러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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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2등이야. <laughs> 오, 다행이야. 얘들아, 열심히 쫓아와야 해. 여기야? 뭐야! 나 얻었다! 예! 이거 뭐야? 과자 얻었어, 과자! 오! 이거 과자 얻었어. 얌얌 쩝쩝 맛있는 간식이 생겼다. <laughs> 얘들아, 간식! 너네는 못 얻었지? 근데 저기 멀리 있는 거 뭐지? 아, 이렇게 산 둘러가지고 이렇게 올 수 있구나. 아, 근데 저 집은 원래 있던 건가? 이 우물 같은 건 뭐야? 어? 이 우물 같은 건 뭐지? 밑이 완전 까매. 블랙홀 같아. 완전 깊은 우물이 아닐까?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밤이 다가오고 있대. 얘들아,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런! 달려! 아니, 왜 자꾸 달리래? <laughs> 왜 자꾸 달리라고 하는 거야? 살인마 오지도 않았는데. 이번에 이 텐트로 왔다. 데니얼에다. 데니얼! 우리 이 텐트로 왜 부른 거야? 아니, 근데 우리 캠핑을 즐기러 온 건데, 비 온다! 얘들아! 빨리 안으로 들어와! 비가 탈 거야! 저 비를 맞으면 왠지 피가 탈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 카이스님 어디 갔지? 카이스님. 왜 나만? <laughs> 카이스님만 왜 저쪽 저기 텐트에 있어요? 여러분 보여요? 저기? 근육 빵빵맨 여기 있죠? <laughs> 저기서 지금 여기 있거든요? 아니, 왜 혼자만 거기 갔어? 같이 있지? 꺽! 비 그쳤다. 얘들아, 비 그쳤어. 데니얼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아니, 이 비들이 불을 꺼버렸나봐. 장작을 찾아. 아, 장작을 찾아야 된대. 불을 다시 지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밤 저 장작이 없으면 우리는 살지 못할 것 같아. 우리 장작을 열심히 모으자. 장작이 어디 있는 거지? 이쪽에 없나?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 지금 두 개 찾았거든요?
얘들아, 우리 장작을 빨리 찾아야 해. 3개! 4개! 4개! 나 하나 찾았어. 4개. 하나 더. 하나 더. 어? 다 찾았다! 다시 돌아오래요. 텐트 있는 대로 돌아오래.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뭐야? 여기 피달아! 저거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거 독침인가 봐. 나 피 달고 있어. 어떡해? 아야. 이 샌드위치를 먹으면 피가 좀 차려나? 아니, 차지 않아. 블루 텐트 안에 뭔가가 있대. 어디? 뭐가 있는데? 뭐야? 총이다! 누가 여기에 총을 냅뒀어. 누가 여기에 총을 냅둔 거지? 얘들아, 이거 먹어봐. 누구 먹을 수 있어? 나 안 집어지는데? 깜깜해지고 있어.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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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밤이 됐어. 그렇게 잠이 들고 아침이 되었는데 노랑머리 소녀는 총을 계속 응시를 했어요. What are you doing? 뭐 하는 거야? 아니, 노란머리 소녀가 데니얼한테 총을 겨누고 있어. 미안해, 데니얼. 어? 쐈어! 빵이야. 나는 나의 결심을 믿어. 데니얼이 아무래도 살인마? 어? 데니얼이 살인마였다고. 우리는 오늘 안전하게 잘 수 있을 거야. 아니, 노랑머리, 너 말이 사실이야? 데니얼이 살인마였다고? 말도 안 돼. 어떡해. 우리 저기 오두막으로 가야 돼? 데니얼 미안해. 미안할 필요는 없지. 데니얼이 우리를 해치려고 했잖아. 그렇게 데니얼을 해치우고 남은 우리 친구들. 하지만 데니얼이 정말 범인일까? 여러분들은 데니얼이 범인이라고 생각해요? 카이스님이 데니얼이 범인이 아니래요. 아니요.
그렇게 밤이 다가온다. 자, 이렇게 또 밤이 오네요, 여러분. 과연 누구일까, 범인은? 쿨, 쿨, 쿨. 아, 자는 거 아니지? <laughs> 자, 이렇게 밤이 다가오고, 밤이 됐어. 여러분, 밤이 됐습니다. 얘들아, 귀신이라고? 범인이 귀신이라고? 얘들아, 다시 오두막에 들어왔어. 얘들아, 또 살인마가 우리 오는 거 아니겠지? 무서워. Hurry! Get inside! 얘들아, 밖에 비가 오고 있어. 산성비가 내리고 있다고. 저걸 맞으면 완전 대머리 독수리 탈모가 생길 거라고. 얘들아, 빨리 너네 머리카락을 지켜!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안에 들어와 있어, 빨리. 나 따라와. 알았어. 너 따라갈게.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어야 되나 봐. 자, 카이스님이 여기로, 뭐야? 뭐야? 저 친구 어떻게 나갔대? 친구야! 친구야! 에? 다시 들어왔네? <laughs> 아니, 문이 아닌데 저기로 통과를, 뭐야? 뭐야? 아야! 아야! 아이, 왜 앉아? 얘들아, 빨리 도망쳐야 돼! 피가 닳고 있어. 이 비는 바로 산성비라고. 이걸 맞으면 완전 M자 탈모부터 시작해가지고 머리가 다 벗겨지는 그런 무시무시한 비라고. 빨리 도망쳐 얘들아. 피가 지금 다 노란색이 돼버렸다고. 팍! 내려왔다. 뭐야? 아까 봤던 그 우물이잖아, 우물. 어? 어? 와, 좋겠다. 이 친구 붕대가 있어요. 로 가야 하는 거야? 문이 열렸어. 자, 카이스님을 따라갑시다. 카이스님이 이 게임 고수인가봐요. 이 게임을 몇 번이나 했는지, 에이? 고수가 아니라 취소할게요, 여러분. <laughs> 아이, <laughs> 뭐야? 일로 가야 되나봐. 그지? 여기서? 이쪽? 여기 아닌가봐. 친구가 그냥 왔는데? 이쪽인가? 뭐야. 여기 우리가 왔던 데잖아. 어디지? 아! 아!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캠핑2, 아주 인기가 많은 스토리 게임인데, 중간에 살인마에게 당해버려서 나머지 마무리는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